요즘 가장 장안의 화제예요. 저희 창성제일 프린터 라벨.co.kr에서 요 710BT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브라더 라벨기 누르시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오죠. 이렇게 쭉 모든 브라더 라벨 테이프 프린터기 다 있어요. 테이프는 여기 브라더 라벨에서 구매하시면 되고, 자, 일명 홍진경 라벨이라고 하죠. 정확한 명칭은 PT-P710BTWH, 화이트고 BT는 블랙이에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우선 저희가 710BT 수납장 뭐 정말 쓰임이 많죠. 저희 이번 창성제일에서 구매하시면 배송비 무료에 라벨 테이프까지 하나 드리고 있어요. 자, 보세요. 710BT 블루투스예요, 여러분들. 핸드폰, 그쵸? 그리고 애플이나 안드로이드, 삼성이나 아이패드, 갤럭시 탭 다 출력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 들고 있는 거예요. 대신 뭐예요? 맞으세요. 앱으로 출력을 하셔야 돼요. 두 가지 앱을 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죠. 그리고 24mm 폭, 6mm, 9mm, 12, 18, 24까지 출력이 가능해요. 가장 특징 요 앞에 이렇게 딱 정리해 놨죠. 블루투스죠. 네, 물론 PC도 돼요. PC도 여러분 돼요. 근데 지금은 블루투스를 좀 더 강조하는 거죠. 속도 되고 내장형 리튬 배터리. 제가 볼 땐 이거 상당히 메리트가 커요. 물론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자동 커팅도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블랙도 있고 화이트, 블랙은 BT, 화이트는 BTWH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블루투스 두 가지 앱을 통해서 출력이 가능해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인쇄, 왜냐면 portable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640g 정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쇄가 나오는 속도, 요 체감 안 되시죠? 하지만 출력 보셨을 때 어떠세요? 빠르죠? 그럼 체감 되신 거죠, 뭐. 출력 속도 느끼시고요. 또 다시 한번 출력 속도를 얘기해 주고 있네요. 그리고 리튬 배터리 말씀드렸죠. 제가 볼 때 이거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기존의 소형 휴대용 라벨 프린터기는 엡슨도 그런 모델이 많지만 브라더도 물론 그래요. 건전지나 아답터를 써야 되는데 얘는 그럴 필요 없어요. 안에 리튬 배터리만 충전시켜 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내장돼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640g짜리다. 들고 다니기 편하다. 화이트 돼 있죠. 그리고 라벨은 브라더 라벨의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방수 잘 돼요. 햇빛에 변색 없어요. 이거 정말로 큰 장점이에요. 이건 제가 5년 동안 붙여보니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가정용 다양한 라벨 테이프, 검정 바탕에 흰색이죠. 가정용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정리템이죠. 정리하실 때. 그리고 이번에 홍진경 유튜브에서 보여준 것처럼 정리템, 서랍장에 정리할 때 깔끔하죠.
그리고 선물할 때 이렇게 labeling. 자, 지금 보시면 다양한 라벨 테이프, 브라더가 제가 볼 때는 엡손보다 오히려 더 테이프의 색상 그리고 패턴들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그렇고. 이게 여러분들 하나씩 둘씩 그런 덕후? 전 생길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창성제일을 보시면 저희 라벨에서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죠. 미리수별로 라인 프렌즈들 캐릭터 디자인 라벨 잠깐 보실래요? 뭐 나머지는 다 일반적인데 이렇게 디자인 라벨에 다양한 게 너무나 많아요. 그쵸? 이렇게 이런 것도 다양하게 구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라벨 프린터의 덕후가 되시는 거죠. 그렇죠? 또 하나 마지막 하나 더 보여드리면 라인 프렌즈 캐릭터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라인 프렌즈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는 라벨 테이프도 있어요. 자, 다시 이제 본론 다시 돌아갈게요. 다양하게 라벨 테이프를 여러분들 하나씩 구매하셔서 그냥 덕후식으로 하셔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세계 유례 라미네이트, 이거 참 할 말 많아요. 왜냐면 전 산업용도 많이 팔거든요. 24mm까지 되고 여러분들 안전모 같은데 요즘 24mm 정말 많이 붙이세요. 36mm. 그게 가능한 게 뭐냐면 방수 좋죠. 그리고 바깥에 외부에서도 열에 강하죠. 그리고 햇빛, 바람, 햇빛 이거 정말 커요. 제가 실질적으로 써보니까 사무실 안에서는 제 사무실 이전한 6, 7년 되는데 변색 하나도 없어요. 바깥에서는 최소한 2년 이상은 가요. 물론 더 이상 제가 테스트 안 해봤지만 계속 시간은 흘러가는 게 더 되겠죠. 화학물질에도 강해요. 그리고 여기 구조, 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아실 필요 없지만 이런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브라더 라미네이팅은 더 강력하다. 엡손 거보다 강력하다는 얘기를 해요. 실제 산업용에서는. 아무튼 근데 가정용은 차이가 없죠. 사무실 인도어에서는 뭐 아무런 차이가 못 느끼죠. 그렇죠? 자, 3.5에서 2.24mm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색상 패턴에 상관없으세요. 이 720BT는 다 쓸 수 있으세요. 사용하는 방법 너무 간단해요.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돼요. 이제 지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세요. 그렇죠? 그냥 홈대로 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아주 간단하죠. 위에서 넣고. 테이블 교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보셨죠? 이렇게 열고 넣기만 하면 돼요. 뭐 어려울 것도 없죠. 그리고 전원 연결은 동봉하는 케이블로 여러분들이 충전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내장된 리튬 배터리라고 했죠. 자, 최대 높이, 이 얘기는 뭐냐면 24mm를 출력했을 때 라벨이 여러분들 저스트하게 24 되지 않아요. 18mm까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해상도는 고해상도의 인쇄도 가능하다. 360 dpi. 그렇죠? 아까 제가 근데 보통 6mm부터 24mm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좀 일반적이고, 네, 이렇게 들어가 있다. 자, 여기서 뭐, 예, 요것도 가끔 물어보세요. 안드로이드 윈도우 10, 11까지 가능하고 맥킨토시, 예, OS 이렇게 가능하다. 이렇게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이게 PC도 같이 쓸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블루투스로 이렇게 강조를 해서 그랬죠. 동봉된 제품 프린터 있고요. 라벨 테이프 24mm TZ251이라고요.
4m 샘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USB 들어가 있고요. 리튬 배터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창성제일에서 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프로모션도 하고 있어요. 택배비 무료에 라벨 테이프 드리고 하니까 많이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